안녕하세요. 칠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디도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사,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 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사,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낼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디도를 통해 계속해서 사람들을 권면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앞서 말했던 그 사람들에 이어서 나이 많은 남자들 또 여자들, 젊은 여자들, 남자들, 종들에게 권면하였는데 그것에 계속 이어서 덧붙여서 이야기하기를 어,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얼핏 잘못 이해하면 왜 또 세상 권력에 복종해야 하고 무조건 이렇게 비, 비굴하게 힘 있는 사람 앞에서는 약하게 있어야 하는가? 그것이 아니라 원래 이 권세는 하나님께 속하여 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그 권세에 복종하죠. 이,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권세가 하나님이 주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다 선하게 사용되느냐? 그렇지 않은 것도 우리가 많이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얼마 전에 로마서 봤는데 로마서 십삼 장에도 보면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권세 가진 사람은 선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는 것이 아니, 아니고 악한 자들, 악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돼야지, 악한 자들의 전성시대를 만들어주는 권세는 그것은 옳은 권세가 아닌 것이죠. 베드로전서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모든 제도를 순종해야 하는데 주를 위해서 순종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해서 그렇게 보낸 총독에게 그렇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권세는요, 하나님이 주신 권세는 이런 것이 권세인 것이죠. 그러나 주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또 하나님과 주님과 가이사를 동시에 섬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 선택의 상황이 놓여졌을 때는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요, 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제 권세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그 뜻, 세우신 그 뜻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면 당연히 지지하고 함께해야 하고 그와 함께 모든 선한, 선한 일을 하여야 하는데, 만약에 그렇지 않은 악한 권세로 돌변하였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권세에도 순종하고 순복해야 하겠습니까? 아니죠. 원래 하나님 주신 권세는 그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은 권세라고 한다면 그 권세가 바뀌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그 권세가 무너져야 할 것이면 무너져야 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바꾸어 주시기를 우리가 그렇게 바라고 기도하고 힘써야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러한 가운데에서 그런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라 하는 이야기들은 또 한켠에서 생각해보면 이 그레데 사람들의 성향, 어, 거칠고 반항하고 거짓말 잘하고 하는 이 사람들의 성향에 따라서 혹여 어, 이, 이들이 어떤 권세에 대항하는 것들이 음, 다른 교회나 이런 것에 누가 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하고 어, 그들에게 순종하고 순복하여서 그들이 원래 하나님이 주신 것대로 모든 선한 일을 행하지 않습니까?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 가난한 자 돌봐야 하는 것이고요. 뭐 이런 일들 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에 아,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고, 그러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이 교회의 사람들, 교회 리더들은, 성도들은 아무도 비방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관용하고 범사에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라. 그것을 깊이 생각하라. 잊지 말아라 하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으로 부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가 원래 그렇게 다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태어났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것을 참고 그렇게 하는 사람으로 일방적으로 되는 것은 또한 아니지 않습니까? 전에 우리는 어땠는지 바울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요, 우리도, 너도 나도 전에는 우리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어리석은 자였고 순종하지 아니한 자였고 속은 자였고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였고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였고 가증스러운 자였고 피차 미워했던 사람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예수 믿기 전에 사람들은 이런 사람인 것이죠. 우리도 전엔 이런 사람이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요. 예, 여러분, 어, 우리가 혹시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기억하십니까? 음, 또 어떤 분들은 아니 저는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예수님을 안 믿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텐데요. 만약에 그렇다고 하면 감사한 일이죠. 예, 그러면 만약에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이렇게 한 번도 믿음을 저버린 일 없고 잘 자라왔다고 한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안 믿었던 분들은 내 과거가 어땠는지, 그리고 그렇지 않았던 분들은 만약에 내가 안 믿는 사람이었다면, 복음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모르고 사는 사람이었다면 나는 어땠을까 하는 상상을 한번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어떤 상상이 드십니까?
쉽게 상상이 되십니까? 자, 그렇다면 사 절 이하에 보니까요. 전에 우리, 전에 우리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지금 우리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의롭다 하심을 얻어서 영생의 소망을 따라서 상속자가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단 말입니다. 그 은혜는 무엇입니까? 예수 믿기 전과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데, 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어, 지금 과거에 우리와 같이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어쩌면 우리가 지금 변화된 우리가 그들의 본이 되고 모델이 될 수 있다. 야, 우리도 전에 다르지 않았어. 우리도 전에 다 그런 사람이었어. 그런데 우리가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힘입었어. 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가장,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은혜는 어떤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받은 가장 큰 은혜는 구원받은 것 아닙니까? 우리 행위가 아니라 오직 긍휼히 여기셔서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우리가 받은 가장 큰 은혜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하게 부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은혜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오늘의 말씀 보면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은, 우리는 세상을 살고 있죠. 세상에서 세상을 사는 그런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세상을 살고 있는데 어떤 사람으로 사느냐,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선택해야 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무엇인가 결정해야 할 그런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를 예수 믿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서, 야, 너희는 그러니까 거룩한 사람들이니까 어, 오염되지 않도록, 이렇게 어, 물들지 않도록 저 외딴 섬에 가서 살아. 저 아무도 올 수 없는 산 꼭대기 가서 살아. 그렇게 우리를 보내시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여전히 구원받은 우리는 세상에서 세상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신 것 아니십니까? 자, 그러한 우리, 그러한 우리가 받은 그 은혜, 구원의 은혜를 가지고 전에 우리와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 틈바구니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편 일 편도 보면 그렇고요. 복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악인, 죄인, 오만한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게 함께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우리가 은혜 받았음을 기억하고 은혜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 가장 귀한 것을 받았다면 그것보다 덜 귀한 것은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가장 귀한 거 받았는데 이건 원래 거인 것 같고, 그 아래에 있는 덜 귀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을, 아, 이건 우리가 놓칠 수 없죠 라고 말하고 있는 그런 태도를, 마음을 혹 우리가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전에 우리도 그런 사람들이었고 그런 세상 가운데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살아갈 때에 성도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도이기 때문에 받는 고통도 있고 성도이기 때문에 받는 억울함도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님 때문에 참는다 하고 예, 부글부글 끓지만 겨우겨우 참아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은혜 받은 사람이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나와 너는 달라 하고 우월하고 우쭐하게 살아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나도 전에 이런 사람이었으니, 우리도 보면요, 저, 이, 이전에 나와 같은 어떤 실수를 하거나 나와 같은 그런 어리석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보면 측은해지지 않습니까? 물론 더 화가 나기도 하지만 측은한 마음이 들죠. 아, 네가 잘 몰라서 그래 라고 하는 마음을 속으로 갖게 되죠. 나도 예전엔 그랬어 라고요. 자, 그런 마음 가운데에서 우리로 이 은혜 받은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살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살게 하시려고 은혜를 베푸셨고 성령을 풍성하게 부어주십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 변화되기 전에 우리의 모습과 같은, 우리도 전엔 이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데, 참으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삶을 살아갈 때 이 세상이 아니라 우리는 영생의 소망을 따라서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이고 그것이 소망이기 때문에 전에 우리와 같은 사람들과 삶을 살아간다 하여도 때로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고 한다 하여도 우리는 상속자이기 때문에 이 세상을 물려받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졌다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이 삶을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리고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을 사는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성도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우리 행위로는 전혀 구원을 요구할 만한 사람들이 될 수 없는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가 구원받은 큰 은혜를 경험하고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사람으로 여전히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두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전에 우리와 같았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도 귀한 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을 목적하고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소유하는 것을 우리의 모든 우선으로, 우리의 목표로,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것으로 여기는 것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상속받았는지 기억하면서 상속자 그 신분이 어떤 것인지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고 그 은혜를 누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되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속하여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것이 변함없다는 그 사실 가운데에 이 세상을 사는 성도 우리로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오늘도 용기를 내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또 참게 하여 주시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싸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빛과 소금된 삶 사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 사는 상속자로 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